남자부 400m 결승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참가 선수를 소개합니다. 1레인 전유민 서울체육고등학교, 2레인 양민혁 성결대학교, 3레인 김승호 한국체육대학교, 4레인 조상현 목포문태고등학교, 5레인 송형근 충북체육고등학교, 6레인 박권 동인천고등학교, 7레인 조휘인 한국체육대학교, 8레인 박효선 목포문태고등학교.
제자리에.
자, 출발하겠습니다. 주니어 남자 400m 결승 경기. 금메달의 주인공은 어느 선수가 차지할 것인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주니어 남자 400m 결승 경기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코너를 빠져나와서 가장 먼저 직선 준비를 해주던 선수는 5레인, 그리고 6레인, 7레인. 자, 5레인, 그리고 다시 3레인. 자, 5레인, 3레인, 7레인. 자, 3레인이 없어요. 자, 다시, 자, 3레인, 5레인. 자, 3레인 한국체육대학교 김승호 선수 같은데요. 잠시 후에 전광판을 통해서 정확한 기록과 순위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네, 금메달은 3레인 한국체육대학교 김승호, 은메달 충북체육고등학교 송형근, 자, 그리고 동메달은 4레인 목포문태고등학교 조상현 선수였습니다.